에호 에호 어하름 타하호.
어아오 어화넘차어아오.
간다 간다 나는 간다 오던 길로 내가 노라.
어아오 어화넘차어아오.
오던 길이 어둠에요 열반 비하 그게 등간.
어아오 어화넘차어아오.
나간 닦고 서러 말고 살아 닦고 좋아마소.
어아오 어화넘차어아오.
망고 제왕 후비들도 영영이 길 가고만해.
어아오 어화넘차어아오.
연하대로 간다더니 화장창이 웬 말이요.
어아오 어화넘차어아오.
명땅 찾아 간다더니 공동머리 그중인가.
어아오 어화넘차어아오.
명사신리 해당하야 꽃진다 그슬은 마라.
어아오 어화넘차어아오.
맹년 3월 봄이 오이며 너는 다시 피는 많은.
어아오 놈 차 어아호.
우리 인생 한병 가이며 언제 다시 돌아오리.
어아오 어아놈 차 어아호.
피눈물이 판죽되니 아왕 영영서럼이요.
어아오 어아놈 차 어아호.
오산에 지는 해는 제격공이 서름이네.
어아오 어아놈 차 어아오.
부모 동생 외장하던 이한 부인 서름이요.
어아오 어아놈 차 어아오.
못다 살고 돌아가니 이한 모임이 서름이네.
어아오 어아놈 차 어아오.
가봅시다 가봅시다 좋은 국도를 가봅시다.
어아오 어아놈 차 어아오.
청산인간 두어뜨고 극락으로 가봅시다.
어아오 어아놈 차 어아오.
극락이라 하는 곳은 온갖 고통 전혀 없네.
어아오 어아놈 차 어아오.
황금으로 땅이 되고 연꽃으로 대를 지어
어아오 어아놈 차 어아오.
아이미타불 주의 되고 가는 세지 부처대야.
어아오 어아놈 음 차 어아오.
48은 세우시고 구품연대 버리시고
어아오 어아는 차 어아오.
반야용선에 보내 염불중생 접인할제
어아오 어아는 차 어아오.
팔보살림 호의하고 인노왕보살 너를 저
어아오 어아는 차 어아오.
오세 강멸인 곳에 생사계 건너가서
어아오 어아는 차 어아오.
연대 중에 황생하고 무랑 복락수용하이면
어아오 어아는 차 어아오.
너도 나도 차별없이 필경성불하고만해.
어아오 어아는 차 어아오.
청산인간 세계 중에 극락세계가 제일일세.
어아오 어아는 차 어아오.
저 세계를 들어가이면 청춘 백발 도시 없고
어아오 어아는 차 어아오.
생로병사가 끝나지고 장생불사하신다니
어아오 어아는 차 어아오.
어서 가소서 가세 극락세계를 어서 가서
어아오 어아는 차 어아오.
애화넘창
어화넘차
넘창 넘창
애화넘차
갖고 지고
애화넘차
가고 지고
애화넘차
극락세계
애화넘차
어서 가서
어화넘차
아미타불
애화넘차
징연하고
애화넘차
어화넘창
어화넘차
넘창 넘창
넘차 넘차
안양국에
애화넘차
어서 가서
애화넘차
장생불사
애화넘차
학고지고
애화넘차
절도한다
애화넘차
징견하고
애화넘차
마정수에게
애화넘차
바꿔지고
애화넘차
가고지고
애화넘차
갖고지고
애화넘차
아미타불
애화넘차
계신 곳에
애화넘차
놔또 자리
애화넘차
같이 하야
애화넘차
항화공양
애화넘차
바치지고
애화넘차
어하넘창
어화넘차
잘도한다
어화넘차
열둘이
애화넘차
상두구락
애화넘차
발을 맞춰서
애화넘차
웅산하소
애화넘차
웅산하소
어화넘차
높은 데는
애화넘차
낮아지고
어화넘차
좁은 데는
애화넘차
넓어오네
애화넘차
대산이
어화넘차
백로가 되고
어화넘차
대동강이
애화넘차
육로로라
어화넘차
어하넘창
어화넘차
애행로야
어화넘차 넘차.
공자세는
애화 넘차.
하초밭을
애화 넘차.
넘나들고
어와 넘차.
이리 날라
어와 넘차.
저리 가고
애와 넘차.
저리 날라
어와 넘차.
이리 오고
어와 넘차.
부처님의
애와 넘차.
고향으로
어와 넘차.
황생극락
애와 넘차.
하오소서.
애와 넘차.
절도한다.
어와 넘차.
환엄청
어와 넘차.
열둘이 살듣거나 수고 많이 했습니다.